안녕하세요. 언제나 기본을 지키는 차뽀식 채널의 뽀식이 형입니다. 네이버에 차뽀식 사이트를 검색해 주시면 다양한 차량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신 차량이 있으면 언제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야, 요즘에 댓글 봤어? 십 명에 나온다고 이렇게 댓글들이 계속 이렇게 올라오더라고. 디엠도 많이 올라오고. 뭐 잠깐 한 십 초 나갔는데 많이 알아봐 주셔갖고 되게 감사하다. 차 온다, 차 온다. 자, 우리가 생각하는 건달, 깡패. 야, 저 사람들은 돈 많고, 저 사람들은 뭐 해서 돈 많고. 아니야. 깡패들 돈 진짜 없어. 근데 요즘에 들어서 뭐 엠지 조폭이다, 뭐 어린애들 막 코인하고, 뭐 상장 안 되는 거 갖다가 막 사기쳐갖고 돈 이빠이 땡겨갖고 벤틀리 타고 람보르기니 타고, 어차피 그거 잠깐이야. 그리고 중요한 건 지네 명의가 없어. 신용도 안 되고 현찰로 산다? 에이, 그거 다 그냥 지인으로 이렇게 해갖고 사든가 아니면 잡힌 차, 그 차대출이라고 그러지. 하지만 뭐 얼마 안 가잖아. 얼마 안 가갖고 씨발 잡히고. 그 어린 놈의 엠지 조폭 새끼들 돈 많으면 뭐야 또 요거 찌르고 해갖고 누워갖고, 야, 그 우유 있잖아, 우유 이빠이 맞고. 야, 그렇게 몇 달 못 가. 몇 달 못 가갖고서는 씨발 맨날 잡히고 사람 치고 징역 가고. 야, 봐봐. 자, 그랜저 에이치지. 이제 초보 건달들이 왜 탔냐? 행사장은 가야 돼. 행사장은 가야 되는데 차가 없어. 차가 없는데 어떻게 행사장은 들어가야 되고, 자기 밑에 동생들 있고 자기 위에 선배들 있는데 쪽팔리면 안 되잖아, 나 때는. 그러니까 한 십 년 전이지. 이거 처음에 나왔을 때. 그때 야, 이거를 사는 것도 아니야. 왜? 돈 없지. 신용 안 되지. 뭐야 그러면? 렌트야, 렌트. 그때 당시에 한 달에 칠십만 원인가? 해갖고 장기 렌트를 끊어줬어, 무보증에. 근데 이거를 또 딱 렌트를 하고 또 이제 또 돌아댕겨. 그러면 야, 나보다 더 없는 선배들이 있어요. 싹 전화해. 야, 너 차 뭐 하나 했더라. 그러면 예 형님 하나 저 렌트 했습니다 형님. 그러면 오 그래, 어, 야 갖고 와. 그러면 또 선배가 또 뺏어서 타요, 또 그거를. 아, 그때 당시엔 그랬어. 번호판도 허였어, 허. 그 알지 또 창문 열고 야 문신 있다고 또 요 차로 그때 당시 어 팔 하나 싹 걸쳐갖고 있어 없어 막 이러면서, 야, 그런 기억이 있다. 참 그때 진짜 이거 많이 팔렸거든. 사람들 인기도 많았잖아. 야, 그때 당시에 주머니에 진짜 돈만 원 없어갖고서는 막 허우적댈 때 행사나 이런 데 가갖고 돈 십만 원, 돈 이십만 원 받으면은 먹을 거 못 먹고 또 라면 먹고 그러고 다니고 다녔어.
라면만 먹는데 배가 어떻게 이렇게 나와요?
뭐가 그때는 말랐어. 네가 봤어? 선배가 이런 말을 했었어. 야, 건달은 못 먹어도 바지는 다리고 다녀라. 밥은 어디 가서 얻어먹으면 되니까. 막 선배들이 그랬었어. 야, 너가 뭐 숙소 생활을 알아? 선배들 똥기저귀 빨래하고 양말 빨래하고 뭐 알아?
그거 군대 가면 다 해.
나 그래? 나 군대 안 갔다. 그래서 이제 에이치지를 타다가 선배들이 이제 조금 눈에 띄고 불법이라는 거는 이제 시작을 해. 불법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토토 사이트나 아니면 이제 총판을 하나 잡아. 그럼 어떻게 해야 했어? 동생들한테 총판을 뿌린단 말이야. 이거 총판이니까 너 주위에 해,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면 챙겨줄게 해봐. 그러면 이제 예 알겠습니다 형님 해갖고 이제 주변 지 또래들 팔십구 또래들한테 전화를 해. 나 이번 총판 하나 내려받았는데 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같이 먹고 살자. 그게 좀 돼. 좀 되면 어떻게 돼? 또 뚜껑이 바로 날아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또 수입차로 바로 오른 옮겨 탄단 말이지. 이제 오이공디. 어. 오이공디 디젤, 오이공디. 야, 엄청 인기 많았죠. 옛날에 이거 쫙 타고 강남 가잖아? 강남 여자들은 쳐다보지도 않아. 야, 강남 왔으니까 수입차야. 그럼 싹. 또 지나가는 사람한테, 어? 시비 걸고, 차로. 뭐, 물론 나는 오이공디는 못 탔지만,
그럼 형은 형들 눈에 못 뜬 거예요?
뭐가? 나는 눈에, 형들 눈에 많이 띄었지. 나는 엄청 이뻐했어. 나는 내가 생활을 그만둔다고 나가도 몇 개월씩 나한테 나를 찾으려고 전화를 왔었어. 근데 나는 그때 이제 나는 가정이 있었고 해서 난 불법을 안 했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도 나는 그거를 내가 안 했어. 자, 그 다음에 이제 오이공디를 타다가 업그레이드가 또 돼. 나이도 좀 먹고 총판이 좀 잘 되네? 안 걸리고. 근데 여기서 벌면 이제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는 거야. 뭐냐? 돈을 벌었어. 이제 뭐 해야 돼? 깡패들은?
가업을 해야죠.
가오 부려야지. 그럼 가오 부리려면 뭐 해야 돼? 기집질을 한단 말이야. 또 강남 같은데 술집 가갖고 있지 않냐? 우리가 엄두도 못 내요. 텐프로, 점오 막 이런 데 가갖고 또 술 한 잔 먹어. 먹으면 또 어? 오륙백, 칠팔백 그렇게 이제 술을 먹고 다니고 가오를 잡아. 근데 가오는 존나게 잡는데 가오 잡을 차가 없단 말이야. 묵직하고 그런 걸 딱 타야 돼. 뭐냐, 차. 지구공. 자, 이런 거를 본단 말이야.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지 돈 내고 내 명의로 똑바로 할부를 해서 타는 건달이 있냐? 없어. 오, 야, 나 뽀식인데, 오, 너 주변에 뭐 차 대출하는 사람 있어? 없어? 오, 그래, 그래. 그 친구, 어, 한번 연락해봐. 그러면 또래면은 좀 불편한 상황이잖아. 또 아다리가 맞게 또 동생이야. 오, 그래, 아우야. 어, 잘 되고 있어? 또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존나게 해대요. 결론은 뭐냐? 너 차 대출한다며. 너 차 잡아놓은 것 중에 뭐 지구공이나 뭐 지팔공 뭐 아니면 뭐 그, 그 정도의 뭐 어, 엉아가 좀 탈만한 거 있어? 그러면은, 예, 형님, 있습니다, 형님. 그러면, 야, 그거 한 달에 얼마야? 그러면, 백오십 받고 있습니다. 그래. 야, 형이야. 이 아우가 근데 말입니다니, 저희도 뭐, 쩐주가 있고 말입니다님. 이렇게 해갖고 뭐, 이렇게 해갖고, 아니면 저희 선배가 어떻게 해갖고 막, 와, 좀 깎아드리기 좀 애매한데 맞습니다, 님. 그럼 형, 그냥 안 밀릴게. 음, 안 밀리고, 백오십에 그냥 보증금 없이 좀 상황 좀 내자. 그러면, 아, 형님, 안 되는 건데, 뭐, 제가 특별히 뽀식이 형님이니까, 예, 그렇게 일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가 이런 게 와. 어, 지명이가 아니야. 그렇다고 대포차도 아니야. 그러면 또 이거를 어떻게 해? 또 가오를 또 잡고 어딜 가? 또 강남을 가. 또 팔이 점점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자, 그랜저 때는 요만큼, 오이공 때는 요만큼, 요거 때는 그냥 팔이 나가 있어, 이렇게. 그, 야, 음주 마, 야, 야, 이러고 하고 다니는 거야. 그리고 옆에 또 귀집, 술집 여자 또 이거 해갖고 지가 총판이면서 그냥 사이트 대가리인 척 없는 돈 있는 돈 끌어다가 백 사주고 성형수술 시켜주고 걔 월세 내주고. 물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엘리트 건달, 자기관리 잘하는 건달 아닙니다. 그냥 막 사는 애들 얘기하는 거예요. 다음 편에서는 정말로 엘리트 건달의 차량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야, 좆도 키로수 야 이십만 삼십만 보지도 않아. 옵션만 이빠이 있으면 그냥 타는 거야. 왜? 가오 잡아야 되니까. 에이치지, 오이공디, 지구공까지 오늘 내가 설명을 했는데 이 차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냐? 두 달 안에 없어져. 두 달 안에 돈을 못 내갖고 차를 반납한다고. 내가 지금 말한 이 막 사는 새끼들은 두 달, 세 달을 못 가. 뺏겨. 돈이 없어.
어? 뭔 소리야. 나는 모닝 타고 다녔어. 돈 없는 건달들이 차를 레벨업 하는 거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영상을 찍냐면 너무 리뷰만 하다 보니까 재미가 없어. 그래서 내가 어 그래도 좀 재밌게 설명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제가 이 설명을 왜 드리냐면, 자, 요거 만약에 재밌으면 제가 요거 또 레벨로 갈 겁니다. 스마트 건달들이 타는 차량, 그 다음에 화륙 여자들이 타는 차량, 그 다음에 건달 마누라들이 타는 차량, 요렇게 이제 편으로 나눠갖고 제가 재밌게 한번 썰을 한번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풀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아까 자꾸 형이 뭐 이거 타고 형이 우왕 떤 거 아니야? 형 그런 거 안 했어. 형 착하게 산 거 알잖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이버에서 차뽀식을 검색하시면 수많은 차량이 있습니다. 검색 후 전화 주시면 차량 선정부터 출고, 사후 에이에스까지 저를 믿고 맡겨주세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